이렇게 해서 한 입에, 예, 여러분들에게 대게 아주 맛있게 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서 제가 오늘 나갈 게 선별을 해서 찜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대게를 댁에서 받으시면 현재 포장 놓는 게 없나? 자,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팬이라 가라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자, 그럼 10마리만 좀 담아주십시오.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대게를 보내게 되면요. 자, 어떤 상태로 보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제가 아이스팩을 여기에 쳐서 보내는데, 도착했을 때는 밑에 보면 까만 물이 있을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보이시죠? 대게 장이 터집니다. 얘들이 지금 물속에 있는 상황과 틀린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 그 속에서 다리를 막 끊어버리고 그리고 장을 속에서 막 내뱉습니다. 그래 이제 보통 어떤 사람들은 이 바닥에 까만 물이 있다면 게가 썩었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절대 썩었는 거 아닙니다. 모든 10명이면 10명 모든 분들이 택배 도착했을 때는 바닥에 까만 물은 있을 겁니다. 아시죠? 썩은 거 아닙니다. 자, 제가 대게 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은 대게를, 자, 이렇게 받은 대게를, 자, 일반적으로 이래 박스로 놓잖아요. 그러면 받은 대게를 그냥 물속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살아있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물속에 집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왜 물속에 집어넣냐면요. 게를 일단 죽여야 됩니다. 왜 죽여야 된다면, 게가 살아있으면, 얘들이 찌면서 다리를 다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속에 있는 짠물도 해금을 좀 해야 됩니다. 해감. 자, 이게 집에 도착하면 한 10분 정도, 10분 정도 이렇게 찜을, 물을 부으시고 이 해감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딱 죽어 있는 상태에서 대게 찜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야, 얘들 그 생명력 길다, 맞죠? 자, 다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입니다. 조금만 더 얘들을 죽이고 난, 좀 기절을 더 시키고 난 뒤에 제가 그 찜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꼼지락 꼼지락한다. 보이시죠? 이러면서 속에 있는, 자세히 보시면 까만 내장을 막 속에서 터뜨립니다. 얘들에서. 보이죠? 이게 지금 환경이 틀리다 보면 그 택배 박스 안에서 얘들이 이거를 계속 막 속에 있는 개거품이라 그러죠. 개거품을 막 내다 보면 바닥이 까맣습니다. 아, 요 영상 잘 나왔다. 까만 거 막 쏘죠. 그 어떤 분들은 이게 다리 속으로까지 이게 막 번집니다. 그래서 썩은 대게가 아니라고 하는데 절대 썩은 거 아닙니다. 대게는. 지금 까만 장 그 막 쏘는 거 봤죠? 자, 또 쏜다 보십시오. 일단은 빨리 찌기 위해서는 제가 빨리 찌기 위해서 얘들을 빨리 입을 왜 따냐면요. 입을 보면 거의 다 죽었다. 근데 입을 딱, 요래 게는 입이 벌어지면 다 죽어 있는 겁니다. 입이 이렇게 입을 딱 따면요. 입을 안 따면 참을 수가 있는데 한 15분 동안 입을 딱 따보면 이 속에 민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게가 빨리 기절하고 죽습니다. 자, 다 됐네. 다 됐습니다. 거의 다 죽었습니다. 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물을 붓습니다. 물을 다 붓고 난 뒤에 자, 제가 미리 준비된 찜기에, 자, 찜기에 지금 현재 열이 올라오죠. 이 상태에서 게를 찝니다. 자, 중요한 건, 자, 요 죽은 대게를 이래 배를 누르면 물이 쭉 빠집니다. 예, 보이시죠? 최대한 물을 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깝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배가 하늘로 보게. 아시죠? 자, 계속 합니다. 자, 이렇게 모두 배가 하늘로 보게 그렇게 이제 찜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자, 이 뚜껑을 닫고 난 뒤에 있잖아요. 중요한 거, 팁입니다. 절대 뚜껑을 열면 안 됩니다. 찜하는 순간. 가정에서는 찜 딱 이래 물이 끓는 시점에서 25분. 아시죠? 그리고 중간에 뚜껑을 열게 되면요, 배가 까매져 봅니다. 이렇게 25분 정도 찜을 하시고 난 뒤에 있잖아요. 또 불을 끕니다. 불을 끄고 난 뒤에 10분 정도 뜸을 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속에서 열기가 싹 올라오는 상태에서 계속 게가 찜을 하면서 속에 있는 게 자꾸 삶아지는 현상이 계속 될 겁니다. 거기서 한 10분 정도 뜸을 들여야지 게가 아주 맛있는 상태로 게가 찜이 될 겁니다. 자, 이 속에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이 채반 위로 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 보면 게가 찜하는 게 아니고 삶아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게 다리살이나 몸통이 쪼그라듭니다. 아셨죠? 그거를 유의를 하셔서 불 조절을 아주 잘 하시면 될 겁니다. 예, 가정에서는 센 불 하시면 됩니다. 센 불. 25분인데 중불 하지 마시고요. 어떤 분들 중불 했다, 약불 했다, 뭐 불 조절 해라는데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저희는 가장 센 불입니다. 센 불로 열을 똑같은 그 수증기로 그렇게 해서 그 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5분 찜 기억하십시오. 자, 다 됐습니다. 제가 이제 불을 이렇게 꺼 보겠습니다.
아, 됐습니다.
15분 찜 기억하십시오. 제가 대게는 뭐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 찜하는 방법 이런 것도 제가 전파를 시키겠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전처럼 택배 박스 지금 사고 있는데 택배 박스에 그 스티커로 대게 찌는 법 올리시잖아요. 요즘은 아무도 안 봅니다. 그거 그래서 영상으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편집을.
예, 이제 제가 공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야, 야, 또 냄새 끝내준다. 보이시죠? 이게 지금 보면 속에 이 지금 또 뜸을 어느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바로 이 상태에서 이거 저 뭐고 바람을 안 씌워주잖아요. 그럼 까맣게 변해봅니다. 자, 속에 수율은 몸통은 그래도 제가 좀 한 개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가정용 대게가 얼마나 살이 찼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뭐 속이고 자시고 할 거 없습니까? 저는 이 상태 그대로 보는 건데, 그리고 이게 100% 좋은 대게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제가 먼저 요놈의 다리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래 뭐 꺾을 수도 있지만은 그냥 단면을 잘라서 얘 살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보이시죠? 이 정도. 지금 한 80%, 70% 정도 차 있죠? 다리살은. 이 상태에서 대게를 아주 쉽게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잘랐죠? 잘랐는 상태에서 여기에 꽉 손톱으로 딱 누릅니다. 손톱으로. 그럼 이렇게 딱 나오죠. 우와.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래도 다리살은 괜찮죠? 예. 자, 이게 다른 것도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른 대게도 이 정도. 이 대게는 홍게는 안 빠집니다. 대게는 이렇게 쪽쪽 빠지죠? 예. 또 한번. 자, 또 한번 까보겠습니다. 또 나오죠? 잘 나오죠? 일단은 까보겠습니다. 거의 한 80% 정도 차 있는 것 같죠? 다리. 여기서 제가 몸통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몸통. 몸통. 자. 자. 보이시죠? 몸통은 다리살에 비해가 어느 정도 차 있는데도 어느 정도 약간 약할 수도 있지만 현재 이 수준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입에 네, 까먹을. 멋진 대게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방송 끄겠습니다.